여기는 알투마마 스타디움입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F조의 빅매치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 팀의 선수들이 그라운드 위에 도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벨기에와 모로코의 경기, F조의 두 번째 매치업. 양팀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를 또 벌이겠습니다. 천천히 좁혀옵니다. 아자르가 앞쪽으로 내줬고 바추아이 슛! 자, 빠르게 들어가서 슈팅까지 마무리해봤던 바추아이.
자, 토르강 아자르가 지금 들어가는 뒷공간을 보고 너무나 좋은 스루 패스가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꾸 걸어가면 목적지 더 다다릅니다.
목적지가 바로 28번의 오나나 선수가 될지 아니면 어디가 될까요? 목적지를 위해서 올려줍니다.
쏘냐!
오나나! 오나나가 한번 뛰어봤습니다.
네. 워낙 높이가 좋아요. 네.
<laughs>
여기서 떴을 때 뭐 골키퍼의 손이 안 닿을 정도의 날라오는 궤적도 좋았지만은요.
그러네요. 예. 오른쪽에서 모처럼 공을 잡는 하키미. 그리고 다시 내줬습니다. 아, 왼발로 강력하게 한번 슈팅을 때려보는 지에시.
좋아요, 좋아요. 네. 이게 이제 반대발 윙어가 가질 수 있는 움직임이죠.
예.
왼발잡이인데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크로스 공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으로 꺾어 들어와서 자기의 주발로 때리는.
그렇죠. 한번 반대쪽으로 벌려봅니다. 부팔을 봤습니다. 이거 넘어가나요? 자, 부팔이 잡았어요.
넘어갔어요.
부팔이 잡고 자, 한번 치고 띄워줍니다. 뒤쪽에서의 헤더 오른발
아말라.
주면서 빠져나오는군요.
아, 아자르 압박 좋았, 탈압박 좋았고요.
민첩한 움직임. 더브라이너가 위치합니다. 오른쪽으로 내줬어요.
아, 잘 봤어요. 매니에.
메니에 부누 정면.
우리가 정말 좋았을 때 봤던 매니의 그런 움직임이 아닙니다.
예. 참 잘 돌려줬던 더브라이너였는데
야, 지금은 아자르는 완전 비어 있었거든요. 아자르 형제 둘이 완전히 비어 있었어요.
슈팅 수는 4대2. 오른쪽이 열리나요? 한번 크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른발 강하게 때려봅니다.
우와! 하키미
이게 바로 하킴입니다.
오버랩 치고 들어가는데 속도감도 좋고요. 각이 없다 보니까 저 각이 없을 때는 저 각에서 니어보고 얼굴 보고 강하게 때리는 슈팅인데 그걸 시도하긴 했지만은 너무 힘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올려줬어요. 날카롭게. 오, 위쪽 골망.
누구든지 맞고 들어가는 각도로 아주 강하게 붙여버리는 프리킥을 때리게 되는데 이것도 바짝 붙여버릴 거예요.
예.
바로 들어갈 수도 있.
제시가 날카롭게 헤더.
오, 들어갔어요.
아틀라스의 사자들이 이빨을 드러냅니다.
역시 모로코에는 지에시입니다.
선취골의 주인공은 바로 모로코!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마지막에 누군가에 걸려서 득점자가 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이 킥이 들어간 건 지에시예요.
그렇죠. 예.
볼에 몸이 닿지 않았어도 오프사이드 위치에서 간섭방해, 즉 플레이에 관여해서 이득을 얻게 되면 오프사이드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볼 것 같아요. 저기서 지금 오프사이드의 위치가, 그러니까 프리킥을 찰 때 저 다리가 하나 살짝 있는 느낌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오프사이드 위치였다고 한다면 일단 안 닿았어요.
결과가 이제 나오겠습니다.
자,
골이 이렇게 해서 무효가 되는군요.
그렇죠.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가 되고 있습니다. 0대0 양 팀이 득점을 올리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양 팀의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타이밍 잡다가 지혜씨에게. 자, 왼발이죠.
왼발이죠, 왼발이죠.
타이밍을 잡고 왼발! 골키퍼 정면.
왼발을 딱 잡고 있다가 수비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각을 만들려고 더 벌려놓고 때리는 그런 모습인데 한번 보여줘야 돼요.
자, 방향 바꿔서 오른발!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죠.
골키퍼 선방.
와! 야, 니어 잘 봤네요. 이걸 또 골키퍼가 따라갑니다.
예. 이런 거를 보여줘야죠, 아자르는.
야, 니어 잘 때렸어요.
올라갑니다. 머리 맞췄어요. 오나나 쪽으로 한번 붙여봤습니다.
수비 라인은 골키퍼 포함을 해서 모두 다 30을 넘겼어요.
네, 보팔. 방향 바꾸면서 오른발!
야, 와!
간담이 서늘한 슈팅. 소피안 보팔.
이런 거죠. 이런 거예요. 예. 이 반대발 윙어들이 갖는 특징이죠.
그러네요.
크로스가 아닌 접고 들어와서 감아차기. 아, 이게 또 원바운스 쳤기 때문에 약간 볼이 굴절되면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악셀 비첼 살짝 주고 동생 아자르가 다시 넘겨줬어요. 그리고 박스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오른발!
메르텐스!
골키퍼 선방! 골키퍼 선방!
야, 메르텐스가 잡아놓고 지금 중앙에서, 예.
와, 교체 투입된 메르턴스.
야, 일단 한 명 벗겨내면서 각을 잘 만들었네요.
148골이었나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그대로 크로스 헤더 맞고 굴절.
어떻게 떨어지나요? 세컨 볼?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자, 한번 잡아봤고, 자, 한번 더 치고 낮게 크로스 살아있나요?
메뉴에. 아, 이거
자, 바추아이가 돌면서 다시 반대쪽 왼발.
바추아이, 바추아이, 바추아이.
오!
근데 그 전에 나가지 않았나 보이는데요. 예. 사실 모로코에는 그런 선수들이 굉장히 많죠. 프랑스나 네덜란드나.
자, 올라갑니다. 오, 골!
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사비리!
모로코! 아틀라스의 사자들이 힘껏 발톱을 드러냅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모로코.
야, 이거 사비리가 만들었어요. 프리킥 그대로 꽂혔습니다.
압델하미드 사비리 교체 카드 적중.
이 전반전에는 지에시의 프리킥이 그렇게 꽂혔는데 VAR 판독 결과 골 취소가 됐는데 이거는 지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교체 투입된 사빌입니다.
사비리의 이 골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모로코입니다. 코너킥 올려줍니다.
자, 야, 베르통언.
그리고 옆으로. 자, 한번 헤더를 해봤습니다.
아, 잘 갖다 대긴 했는데요. 예.
함달라 교체 투입돼 들어간 함달라가 한번 치고 슈팅까지.
아하.
이렇게 되면 시간도 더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빠져나갑니다.
또
그대로 이겨내나요? 일단 빠져나와서 제이스가 오른발로 슛골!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두 번째 골 아부콜라!
야,
이렇게 모로코가 벨기에를 격침시킵니다.
이러면은 벨기에는 무너진 겁니다. 오늘은 무너졌어요.
피파 랭킹 22위의 모로코가 2위 벨기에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벨기에가 한 골을 추격하기 위해서 라인을 좀 무너뜨리면서까지 위로 올라갔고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가 득점까지. 아, 끝났어요.
아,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대이변이 일어납니다.
끝났어요.
모로코가 벨기에를 2대0으로 잡고 승점 3점을 더 획득합니다.